안녕하세요, 닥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좀 급하게 요청이 들어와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흔히 뭐 대치동 암흑의 스킬이라고 불리는 우스갯소리로 그냥 N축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N축이 뭐냐, 일단 좀 만약에 인터넷을 좀 하시는 수험생분들이면은 들어봤을 법한데, 어, 이 N축이라는 거는 간단히 말해서 이제 그 합성함수에 관한 그런 스킬인데요. 만약에 뭐 그 고일 때 뭐 합성함수 이런 거 그려봤잖아요. 이런 거. 뭐 요거에다가, 그러니까 요거 F면 뭐 F 합성 F를 그려라, 아니면 뭐 F 합성 뭐 F 합성 F를 그려라, 이런 거 해봤잖아요. 근데 이걸 실제로 하려면은 이렇게 막 함수가 바뀌는 지점을 막 파악하고 그 점에 관해서 막 함수식을 다 짜서 그걸 또 정의역대로 막 넣고 해서 막 복잡하게 이제 좀 그리잖아요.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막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느냐 해서 이제 합성함수를 이 속함수의, 그러니까 이 속함수, 합성되는 함수의 그거대로, 그러니까 정의역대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속, 이게 함수가 여기까지 움직이면 속함수는 여기까지 움직이고, 함수가 여기서 움직이면 속함수는 이렇게 움직이고, 이거를 방향성으로 나타내서 그림으로 쉽게 그릴 수 있게 만든 게 N축이라는 스킬입니다. 어, 일단 뭐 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겉함수는 파란색으로 그리고 속함수는 제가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음, 일단 이거는 예시랑 똑같이 함수를 그려볼게요. 여기에 겉함수고 여기 속함수라고 해볼게요. 그다음에 여기는 뭐 일, 일로 같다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에요. 자, 이럴 때 어, 일단 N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저희가 요거를 그리는 거죠. 요 F 합성 G. 그럼 이 합성되는 함수를 어, 이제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라고 한다면 음, 이 속함수의 Y축을 겉함수의 X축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G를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구십 도 돌려줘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어, 여기가 y축이겠고 여기가 x축이겠죠? 그러면은 딱 여기 일, 여기만큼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G가. 그쵸? 여기서 이제 파악을 하는 건데 어, 일단 속함수의 정의역이 여기부터 여기까지니까 영부터 일까지니까 함수는 영부터 일 사이에서 그려지겠죠? 근데 이 속함수가 여기, 여기 절반까지 이렇게 왔을 때는 겉함수가 요렇게, 그리고 여기 또 오른쪽 절반에 왔을 때는 요렇게 이렇게 옮겨가겠죠? 그러니까 G가 G 방향이 이렇게 보라색, 제가 그린 보라색대로 아마 옮겨갈 거예요. 그거를 F가 똑같이 따라가요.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F가 이, 요, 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번씩. 그래서 함수가 일이면은 여기 이분의 일까지는 여기 이렇게 한 번 그려지고, 또 여기 이렇게 이분의 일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그려지는 논리를 N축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뭐 함수를 그러니까 좀 단순한 모양을 하지 말고 좀 복잡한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음, 예를 들어서 뭐 삼차함수 아무거나 그리고 다음에 속함수를 뭘로 해볼까요? 속함수를 어, 뭐 이차함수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이건 좀 이제 막 또 막 함수식을 쪼개고 막 정의역 쪼개고 하면은 또 그리기 복잡하겠죠? 뭐 삼 차 합성 이 차니까 뭐 육 차 함수 어쩌고저쩌고 뭐 나올 건데, 이것도 똑같이 N축 논리를 적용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걸 회전시켜서 여기 y고 여기 x죠. 대충 이렇게 그려진다 치면은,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 여기가 원래 정의역이에요. 여기 속함수 x. 이 속함수 x의 진행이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원래 에프지엑스에서 이 x가 주인공, 요게. 그러니까 속함수의 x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여기가 지엑스인 거예요. 여기 겉함수 x축이 지엑스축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합성이 돼 있는 거고, 그렇게 좀 관점을 좀 달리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초록색 방향으로 겉함수가 진행이 될 때 보라색 함, 그러니까 그 속함수는 요렇게 진행이 되겠죠? 요걸 간단하게 직선으로 나타내면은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그려지냐? 딱 여기 여기 끊기는 점, 여기서 겉함수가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속함수의 진행 방향대로 겉함수가 따라 그려진다. 요게 N축의 핵심. 속함수가 그려지는 방향대로 겉함수가 그려진다. 네, 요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요 F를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가겠죠? 그러면은 함수 F 합성치는 F 합성치는 대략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네, 여기서 좀 의아하실 수가 있는 게 여기 왼쪽은 왜 어, 요거를 대칭, 그러니까 왜 좌우 대칭 시키냐 하실 수 있을 텐데 어, 요 진행 방향 때문에, 그러니까 함수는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 X축이 진행 방향이랑 이 속함수의 진행 방향이랑 반대 방향일 때는 네, 요 부분을 좌우 대칭시켜서, 그러니까 선대칭시켜서 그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좀, 좀 직관적이긴 한데 함수의 진행 방향 자체는 왼쪽에서 오른쪽이니까 네, 진행 방향이 다르면은 좌우 대칭시켜서 그린다. 네, 요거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진행 방향이 다르면 좌우 대칭시킨다. 네, 요게 N축이 기본 논리예요. 그 다음에 아 뭐야, 이거 자리가 없네. 어쨌든 음, 조금 뭐 간단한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음.
아니다, 겉함수. 예를 들어 겉함수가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치고 속함수가 음, 음, 좀 복잡한가? 네, 이렇게 삼차함수라고 칠게요. 그러면 뭐 사 차에다가 삼 차를 합성하니까 십이 차함수가 나오겠죠? 이거를 좀 그려보면은 이거를 회전시켜서 딱 이렇게 방향을 이 방향대로 하면은 속함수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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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니까 요 그러니까 딱 방향 지점, 진행 방향이 바뀌는 지점을 경계로, 네, 요 점을 경계로 F 합성 G는 일단 이렇게 그려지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네, 여기를 선대칭한 모양이 그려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네, 대충 네, 이제 아시겠죠? 이제 함수, 함수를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N축이 사실 그러니까 수원, 수투, 미적분, 그러니까 수능 전범위에서 좀 유용하게 사용되는 때가 있는데 수원에서도 수원에서는 뭐 실근? 그러니까 삼각함수에서 예를 들어 막, 막 이런 거 실근을 세잖아요. 막 여기에 막 뭐 막 대칭성으로 막 실근의 합을 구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만약에 막 코사인 뭐 k 사인 x나 뭐 이렇게 삼각함수 안에 삼각함수가 합성돼 있으면은 실근을 좀 구하기 까다롭단 말이에요. 뭐, 뭐 정석대로 하면은 뭐 이거 치환해서 뭐 구할 수 있지만은 이것도 좀 이게 N축을 사용하는 팁, 그러니까 사용처라고 보시면 돼요. 좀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음, 예를 들어 뭐 코사인 뭐 이 사인 x가 뭐 이분의 일인 점, 그러니까 이 근의 합을 구하여라 했을 때 요거를 겉함수로 보고 요거를 속함수로 보면은 음, 이게 일단 그려보면은 요게 그거고, 이게 속함수를 바로 그냥 돌릴게요. 그냥 바로 돌리면 네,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쪽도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이겠죠?
아, 근데 그림을 좀 잘못 그렸네. 일단 코사인을 좀 넓혀야 되는데 다시 다시 그릴게요. 대충 뭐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뭐 이제 이분의 일을 그거 보면은 요쯤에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겉함수가 여기가 되는 점, 그리고 실근을 파악할 때 매우 유용한데 속함수의 방향대로 이렇게 겉함수를 따라가게 되니까, 대충 여기서 끊긴다 치면은 이렇게 따라가게 되니까 딱 여기인 점이 이 겉함수에서 속함수로 수선을 내렸을 때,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여기 만나는 점들을 지나면은 겉함수의 값이 이 초록색이 값이랑 똑같아질 거라고요. 겉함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 뭐냐 그 주어진 범위 내에서의 합성함수의 이제 실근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요 만, 요 점에서 속함수로 수선을 그은 만나는 점들, 요게 요거의 근인 거죠. 그러니까 F, G, F 합성 G는 K, 요거의 근은 이렇게 F를 막 그렸을 때 여기가 K다. 그러면은 여기 돌려진 속함수 G가 막 뭐 요렇게 돼 있을 때 여기서 속함수로 그은 수선, 여기 만나는 점들, 요때 요 K 값을 가지게 된다. 요 합성함수가. 그렇게 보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선에서 교점들에서 속함수로 수선을 내린 그 만나는 x들, 요게 합성함수의 근이다. 요 방정식의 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N축에 관련해서 오늘 N축이 뭔가, N축이 뭔가, 그 다음에 합성함수를 N축으로 그리는 법, 그리고 실근, 실근 판정, 합성함수의 실근 판정. 네, 오늘 요거를 배워봤는데요. 어, 일단 뭐 요거는 수원에서 쓰이는 거고, 뭐 수투 아니면 미적분 이런 영역에 가면은 뭐 극대 극소 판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미분 가능성 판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식을 안 쓰고도 쉽게 그림으로 판정을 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요거가 요거가 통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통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방금 설명한 대로 그리면은 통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소개할 거고, 그거랑 극대극소 판정이랑 미분 가능성 판정을 네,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